아, 어디 걸린 거예요 또? 고기네? <laughs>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미커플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가 지금 인상 쓰는 게 여러분 비를 지금 맞고 있어요. 지금 화면은 잘 안 보이겠지만 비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한 5시 반 정도 됐고요. 여기는 지금 경북 경주에 있는 형산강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한번 배스 낚시를 한번 하러 나와 봤고요. 보시면은 쭉 한번 포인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 아래쪽에 물 흐르는 데까지 지금 이렇게 쫙 해볼 거예요. 이렇게 저쪽에 있는 돼지와 함께 하고요. 오늘도 배스 한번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화이팅! 빠졌어. 빨가마. 뭐야? 나이스! 오호! 나이스 나이스! 음이 작은 것, 음이 귀여운 것. 자, 1호 배스. 오늘 1호 민현이가 꺼냈습니다. 나이스! 또 잡았어. 그렇지! 아유, 잘한다. 후! 오늘 민현이 필 받았는데요? 와우, 나이스. 아, 나도 finesse성으로 바꿔야겠다. 나이스! <laughs> 29.5. <laughs> 많이 안 줄 거야. 많이 안 줄 거야. 왜냐면 아까부터 계속 못 먹어, 뭐가. 계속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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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해. 안 가져가. 근데 웃긴 게. 그러다 하면 뱉었다니까? 가져갑니다. 가져가요. 후후후. 스키 스키. 수상 스키. 후후. 자, 저도 일수. 자, 한 마리. 나이스. 여기다가 최대한 붙여볼게요. 오, 또 끌고 와? 왔어요. 썸마 줘볼게요. 끌고 갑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한 마리 더. 힘쓰지 마.
우후, 한 마리 더. 오, 배스. 헤이 배스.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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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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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저기 벽에다 붙이면은 계속 나와. 난 느낌이 와버렸어. 근데 포인트 좋네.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laughs> 누가 물라 그랬어, 이씨. <laughs> 비가 오네요, 비가. 꽤 오네요, 이제. 그리고 가네요. 오, 뭐야, 사이즈 된다. 아, 아니네, 작네. 아이씨. 힘세길래 사이즈 좀 되는 줄 알았더니, 씨. 작네요. 귀여워요, 귀여워. 비 안 온다고 했잖아요. 씨. 비 왜 와요? 자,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아, 얼마나 작은 거야 대체. 거기는 있어. 나이스, 걸었다.
Nice.
사이즈 괜찮아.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커.
Nice.
우후. 자, 오늘 4호 뱄습니다, 여러분. 저기 숨은 물 나온 데서 꺼냈어요. 한 마리 더. 에이, 작았다 이거. 못 먹었네. 못 먹었어 이거. 아, 있다 아직. 그렇지. 왔어.
Wow.
두 마리째.
Wow, 바로 꺼냈네.
와, 근데 진짜 작다.
얘 좀 작다.
어쨌든 짜치라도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오늘 5마리째. 뭐야, 커. 뭐야? 뭐야, 오, 겁나 큰데? 이야. <laughs> 나도 그거 해볼래. 우리 이거 좀만 하다 가자. 나오네. 이쯤 맞거든, 지금 얘? 알지?
아, 줄이 약해서 씨발 들질 못하니까.
손으로 잡는 거 존나 웃겼네, 와. 자, 여러분, 포인트 이동. 자, 세 번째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나이스.
이야, 잘 잡는다. 사이즈 좀 돼? 이야, 좋다. 잠깐만, 내 라인 여기 있는데? 내 라인. 이야, 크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줄 잡아줘? 이야. 이야. 크다. 나이스. 대충 한번 안 해? 40 중반은 나올 것 같아서 그런 거야.
42?
42? 봐봐, 43. 이야, 43. 오늘 최대한 한 마리 나왔습니다. 나이스. 아, 어디 걸린 거야 또. 고기네? 에이씨. 난 존나 큰 건 줄 알았는데 풀에 걸려가지고, 씨. 어쨌든 한 마리 더. 짜잔. 자, 오늘 6호 고기입니다, 여러분. 커 보이죠? 작아요.